여기 착륙하자.
예절을 갖추고 파괴하자고. 저쪽에 난동꾼이 있다. 멍청이 자식. 여기 적이다.
조심해.
쉴드를 부쉈다.
가서 받아. 치료해줄 거야.
스마트 플래시. 저 녀석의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스마트 플래시 적을 추적한다. 여기 난동꾼이다.
일어나. 치료해줄게.
쓰러졌다. 용납할 수 없군. 적을 제거했어. 장전 중.
장전 중.
여기 가까이.
적이 쓰러졌다.
장전 중.
난동꾼을 경량 탄약이 떨어졌어.
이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파편 수류탄
치료해줄게.
실드 고갈.
넌 졌어. 인정해.
먼 곳에 적이 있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무기를 강화했다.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 어차피 곧 만날 텐데 말이지. 다음 링 안에 있다. 하지만 위치 선정은 전투의 일부일 뿐이지.
무기를 강화했어. 자, 가자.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P2020이 또 보이면 나한테 알려줘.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내 거야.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이야.
여기 난동꾼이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여기 적이다.
사용해서 우위를
꼬맹이들 재롱잔치가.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이 지위를 잃고 목숨도 잃었군. 사격 개시. 여기 난동꾼이다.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장전 중.
묶어주지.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공격받는 중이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실드 고갈.
적 쉴드를 부쉈다. 맞고 있다.
어리다. 이제 블루존을 따라가. 알았지?
스마트 블릿이다. 사냥을 시작한다. 쉴드 회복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잡히다니 불쌍하군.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치료 중이야.
실드 충전. 적이 여길 통과했다.
사격한다. 장전 중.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못 빠져나가겠어.
달달한 거 받아.
저 녀석의 쉴드를 부쉈다.
실드.
스마트 블릿이다. 함께 경로하자, 동료들. 아크스타 투척.
적을 해치웠다. 실드 충전.
총 맞고 있다. 장전 중. 스마트 bullet 발사. 쉴드 회복 중. 장전 중.
여기 보색이다.
내가 가져가지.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링 밖에 있는 분대원이 있군. 팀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죽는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여기 강화 파츠야. 건실드 제너 저쪽에 목표가 있다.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3.
제작 중이야. 내 물건 훔쳐가기만 해봐.
적이다.
무기를 강화했다.
여기 추가 탄약이 있어. 여기 녹답. 여기 휴대용 부활 beacon 찾았어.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벌써 내가 너희를 잡는다고만.
여기 전리품이 있을지도 몰라. 찾아보고 말해줄게. 적 발견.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그게 필요해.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적을 발견했다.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사격한다. 장전 중.
여기 적이다. 우아한 녀석.
당했다. 이쪽이야. 가자.
총에 맞았다. 예의가 없군. 업그레이드를 선택했다.
일어나 캐시야, 해야 할 일이. 아, 아니야. 내가 한 말은 이게.
하일로를 내가 치료해줄게.
난동꾼 발견.
어서 일어나. 여기 추가.
총에 맞고 있다. 뻔한 놈들. 저격이래.
아니다. 수원에 따라가. 알았지?
공격받고 있다.
내가 치료해줄게.
총에 맞고 있다.
조충되었습니다.
타격 개시.
쉴드 충전 중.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실드 회복 중.
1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잘했다. 우리가 챔피언을 박살냈다.
스마트 bullet 전개. 총에 맞고 있다. 예의가.
잡았다. 터치 걸린 시간.
여기 저기야.
수류탄 투척. 뒤따라간
잘 가. 다른 군대가 온다. 날 따라와 다.
총에 맞고 있다. 예의가. 스마트 bullet 발견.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수류탄이다. 총에 맞고 있다. 예의가. 실드 회복 중. Smart bullet 발견.
케어 패키지.
적을 제거했어. 내 곁에 붙어 있어, 다. 계속 치료해줘.
킬리더에게 많은 걸 바랐는데.
실드가 너무 빠졌어.